자, 2경기 2쿼터 8점 차로 화이트 팀 리딩. 그렇지. 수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수비 나쁘지 않았어. 좋아, 명환. 자, 수비로 파이팅 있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하나 막았어.
어쩔 수 없어.
좋아. 차분하게. 그렇지. 좋아. 자신감. 창훈아, 자신감 있게 던져. 그렇지. 하나씩 붙어, 하나씩 붙어. 그렇게 하나씩 붙어. 좋아.
이쪽까지 넘으면 안 돼. 이쪽까지 넘으면.
좋아, 좋아, 좋아. 수비했어, 수비했어. 자, 이제 공격을 생각해라.
이렇게 반으로 가려고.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붙어. 그렇지, 하나씩 붙고, 그렇지, 하나씩 붙고, 그렇지. 좋아, 좋아. 로로 돈다, 로로 돈다. 나이스, 좋아. Good D, good D. 그렇지, good sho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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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수비해, 다시 수비. 서로 얘기해주고. 다시 수비, 다시 수비.
자, 왼쪽으로 다시 아까처럼.
두치 붙지 말고. 그렇지! 멍 때리지 마, 멍 때리지 마.
멍이 아니고 뒤에.
그렇지, 자리 잡고, 그렇지, 자리 잡고. 그렇지.
나이스 쓰리, 좋아. 수비했어, 수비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다시. 하나 더 넣자. 아, 까비, 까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빨리 수비, 수비. 자, 비는 사람 없게. 하나씩, 하나씩. 붙어도 돼, 붙어도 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4초요.
4초? 끝난 거야? 그렇지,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이러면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아, 까비. 아, 아깝다. 들어갈 수 있었는데. 한 명씩 스톱 붙고, 한 명씩 붙고. 그렇지, 그때. 나이스! 좋아, 좋아. 잘했다. <laughs> 눈이 마주쳤어.
하나 하예.
명환 있어, 명환이.
5.
4. 5!
둘만 들어가는 걸로 했어.
와, <laughs> 룰을 정하자마자 바로 적용했네. 그렇다면, 오! 그렇다면 똑같이. 빈센트.
나이스 샷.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얼마 차이 안 나, 얼마 차이 안 나. 수비하다, 수비. 수비, 수비.
그렇지. 지디 잘했어. 좋아, nice. 좋아. Good D. 아까비 잘했어. 잘 던졌다. 그건 던져야 돼. 잘했어, 잘했어. 자, 다시 한번 수비. 다시 정비하고. 아까처럼. Nice. 좋아. 2대. 많아, 사실 수비가 많아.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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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주한이 형, nice!
쏘세요.
Nice! 주한이 형! 좋아! 좋아, 좋아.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다시 한번 수비, 다시 한번 수비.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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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수비 set. 아, 이번 수비가 참 좋네. 좀 우왕좌왕이 없어. 수비가 아주 좋아. 괜찮아. 좋아, 좋아. 잘했어. 태상 잘했다. 좋아. 어우, nice shot. 괜찮아, 괜찮아.
상훈아 뒤에 가드 보면서.
Nice 스크린. 아, 좋아. Nice 스크린.
Good shot, good shot. 네 개, 네 개.
다시 한번. 잘하고 있어. 이번 멤버가 아주 수비가 좋아. 먼저 뛰지 마. 먼저 뛰지 마. 먼저 뛰지 마. 뛸 필요 없어. Nice. Nice. <laughs> 저 존나 빡세. 아, 리바가. 먼저 뛰지 마. 손만 들어. 가까이 가서 손만 들어. 좋아. 수비 성공.
13초, 13초, 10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10, 7, 6, 5, 4, 3.
잘했어. 잘했어.